여러분, 비 폭우 속에서 로또 일 등 한번 돼보시겠어요? 여기 오늘 또 로또 살라고 줄을 이렇게 서 계신데 여기가 명당 자리예요. 일 등 여섯 번 당첨 몇 번 올렸죠. 오늘 날이 맑은데 또 네 시 몇 분부터 또 비가 온다 그러는 것 같아요. 로또 일 등 당첨 대박 나세요. 이런 종이 신문은 요즘 잘 못 보시죠. 이렇게 있고요. 로또 스피드 일 등 오억 원 이렇게 있어요. 로또 되시고 싶으신 분은 중구 가판 삼십칠 호 고향약국 앞에 있어요. 오셔서 로또 사셔서 일 등 한번 돼보세요. 복벼락 맞으세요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